지금 목이 진짜 그냥 영상 찍는다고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때까지 올렸던 노래 영상들을 보면 지금 목소리가 아예 컨트롤이 안 되게 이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목이 굉장히 아프고 물도 많이 안 마시고 그래서 더 그런 건지 목이 드르르륵 갈리면서 이제 목소리 컨트롤이 안 되니까 감정이랑 목소리 컨트롤 신경 쓰면 아예 노래가 안 되는 상태로 전부 다 올린 거라서 이게 진짜 그냥 빈말이나 이게 일부러 영상 찍는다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심각한 거라서 이게 제대로 목소리가 괜찮을 때나 이럴 때 올릴 수가 없는 게, 그러니까 애기 혼자 키우는 데다가 형편상 계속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잠도 못 자고 이게 시간이 제대로 없어가지고 지하 있으면 또 되게 밝게 있다 보니까 이런 노래는 또 특히나 눈물이 많이 나가지고 2절을 다시 찍어보긴 할 건데 진짜 목이 괜찮을 때 다시 찍는다 다시 찍는다 해놓고 시간이 없어서 이것도 아마 못 찍을 수도 있고 진짜 꼭 말하고 싶은 게 인스타랑 여기 유튜브에 가끔 올리는 게 목이 정상일 때 올린 적이 없어서 진짜 그러니까 내가 낼 수 있는 목소리가 아예 다 안 나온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다. 아까 너무 많이 심하게 울고 또 목이 며칠 동안 많이 아파가지고 약도 먹고 막 약을 짧게 그냥 항생제랑 진통제 다른 증상이랑 같이 먹고 또 그래서 엄청 목이 아팠었고 한데 이제 브이로그 찍은 게 영상을 올릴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생각난 김에 이게 녹음하려다가 진짜 심하게 울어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아가 지금 하원을 한 상태라서 잠깐만 여기서 구석에서 찍어보기로.
그러나 잘 이렇게 딱 이렇게 누르고 마음을 다잡고 노래의 이야기를 고스란히 잘 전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
탁기 소리까지 들려서.
엄마의 꿈 들려드릴게요.
엄마의 꿈은 뭐였어? 소녀로 살던 시절에 누구보다 예쁜 아이였겠지. 부르던 날에 태어나 나처럼 어른이 되고 그때까지 어떤 꿈을 품어냈을까. 엄마 난 미안해. 이제 와서 그게 궁금해. 소중했을 꿈을 묻지도 못했던 게 처음부터 그냥 내 엄마로 태어난 게 아닐 텐데 묻고 싶어. 엄마이기 전에 꼭 지키고 싶었을 꿈. 목 갈리네 역시. 사는 게 조금 팍팍해. 살수록 모두 어려워. 누구보다 잘해내고 싶은 마음인데 엄마 난 잘 안 돼. 어른으로 살아가는 일 이런 맘의 병도 엄마 웃음으로 나 아픈 데 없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곁에 있어. 그거면 돼. 내가 원하는 건 그것 하나야. 헤어짐의 시간이 다가온 난 그 생각만으로 맘이 아려요. 1초라도 붙잡고 싶어. 어쩌면 엄마는 내 행복만을 바라다 하얀 새처럼 날아가 버릴 텐데. 미안해요. 이제 와서 세상
그래 꿈을 묻는 게 지난 얘기라면 잊었다지만 심었던 꿈이 내게 와서 꽃을 피우게.
내가 더 잘 살게요. 아, 목이.
엄마.